Offset wrist를 가진 6축 수직 다관절 로봇의 역기구학을 Modified Denavit Hartenberg parameter를 이용해서 풀어보는 동영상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. 자, 세타 3를 구할 때 040를 한번 구해볼게요. 이렇게 하는 이유는 여기
그래서 반대할 변호사도 없는 거야. 난 그리고 이미 받아야
4축이 X4, Z4, 여기가 P점이거든요. 여기가 P점이기 때문에 이 P점의 포지션을 알아내기 위해서 이 식을 씁니다.
이제 벌써 속도이라는데 부모님 성격이가
그럼 040는 03T에다가 340T 하면은 이렇게 나오고, 여기 포지션 UVW가 나오는데 UVW는
딴 집에 가기 힘들더라고요.
U40C 하고
아니 한동이한테 아 걔 힘들면
39C
6대.
39씩 하고 이건 equal 놓으면은 U가 어떻게 만들, 요렇게 요렇게 되죠. 그렇게 되고, 아니 U가 이렇게 이렇게 되죠. U가 이렇게 되죠. 그러니까
그쪽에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
되고, 그 다음에 V는 이렇게 이렇게 되죠. W는 이렇게 이렇게 돼요.
그리고 다 뭐 통부장도 안 소송도 몇 번 해갖고 뭐 아는 변호사도 다 저기도 이모부 소개시켜달라 그러고 해가지고 다들 뭐 아는 변호사도 없으면서 그거 깝쳤대 뭐 이게 근데 누가
D1, D4, C2, C 이렇게. 그럼 요 세 개씩이 나오죠. 그러면 여기서 U, V, W 아는 식이고 세타 2, 세타 3는 이제 모르는 거니까 비선형 연립방정식 풀게 되는 거죠. 근데 식이 세 개고 미지수가 두 개니까 사실은 두 개, 어느 두 개씩은 linearly dependent 한 거죠. 41 제곱에다 42 제곱을 더해보면은
있는데 그 변호사가 이런 식으로 뭐
이렇게 된다 이거죠.
계속 변호사 얘기했어.
43을 요걸 양면 이뤄놓고 제곱하면 이렇게 되고 45씩 되고 44고 45를 더해보면은
아무 사람이나 몇 번 통화를 했어. 이래 나 내 통화 안 하는 이 아저씨.
이제 상관없는 사람이어가지고. 그래가지고 그래도 있었는데 그 사람도 이쪽 분야는 아니니까.
이렇게 정리되고
어차피 바꾸려고 했었었거든.
요 식은 또 되면 이렇게 정리돼요.
국민 변호사 쳐가지고
그러면 여기 이렇게 나오고 코사인 세타 3는 이렇게 나와요.
그거 뭐죠? 어, 인터뷰 되게
근데 요 식의 기하학적인 의미를 보자 이거지. 요 마이너스로 붙었는데 여기 세타 2, 세타 3고 여기 두 번째 관절 J2, J3, J4인데 J4 지점이 UVW고 J2 지점은 equation 9를 보면은 여기서 포지션 J2는 요 지점이죠.
만나라 그런 말을 하더라.
J4는 UVW. 그럼 L2 4는 이질 joint 2와 joint 4의 사이 거리 J2 4는 이렇게 되죠.
이해를 못했어.
코사인 of J2 figure 3입니다. 이 figure 3 이런 모양.
이행이 안 되는
그럼 요 각이 뭐죠? 파이 마이너스 세타 3죠. 예, 여기 코사인이죠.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3는 이렇게 되고
나요 몰라서 신세계가.
49식을 50식에 넣으면은 49식 L2 4 square 넣으면은 이렇게 돼요. 그럼 이 48식하고
엄마 그래도 잘생기게 낳아줘서 10대 때부터 데뷔해서 연예인했어.
51 됐으니까 오케이. 기하학적인 의미가 성립하는 거죠. 그 세타 3는 이렇게 두고 left arm이 세타 3 star고 마이너스는 right arm.
굉장히 눈이 높네요. <laughs> 아빠랑 살면서 눈이 엄청
그 다음 세타 2는 recall 41식. 그래서 요걸 풀어 헤치면 이렇게 되고 요거를 사인 세타도 코사인 세타 정리하면 이렇게 되고 42식을 또 정리하면 이렇게 되고 43식을 또 풀어 헤치면 이렇게 되고 요걸 세타 2 정리 57식, 56식, 55식. 그럼 요 세 개씩을 갖고 봅시다. 55, 55. 근데 55, 56식은 요거는 linearly dependent 하는 게 요거 계수식 있잖아. 왜냐면 여기 세타 1, 세타 3는 이미 이제 아는 값이니까 이 계수가 determinant 적어야 돼. 55, 56식은 linear dependent 하니까 55식하고 57식 갖고 풀어야 돼요. Cramer rule을 쓰면 sin 세타 2는 이렇게 되죠. U 마이너스 6 정리하면은 이렇게 되고 sin 세타 2 코사인 세타 2 정리하면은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세타 2는 아까 tangent function에서 sin 세타 2 코사인 sin 세타 2는 이렇게 정의되고 코사인 세타 여기 식들 보면 지금 세타 1, 세타 3, UVW 전부 알고 있는 값이 이미 다 구해 있는 값이죠.
그 다음에 이걸 다른 식으로 또 해볼 수 있어요. 55, 56식 다시 recall하고 55, 56식을 마이너스 C1 U에 마이너스 1U 하면은 이게 이렇게 돼서 정리하면 이렇게 되죠. 요 식하고 요 식하고 Cramer rule 하면 사인 세타 2는 간단하게 이렇게 구해지고 코사인 세타 2는 이렇게, 코사인 세타 2 정리하면 이렇게 돼서 두 argument arc tangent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2 argument tangent 이렇게 구할 수가 있죠. 세타 4, 세타 5는 다음 동영상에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